야, 한예슬.
왜 불러? 맞는 거 아니야? 일단 들어왔는데 이렇게 됐어. 음. 모험을 시작하세요. 이거 된 거야? 에프 맞아. 이거 보임? 님들? 이거 저
원피스와
<laughs> 흰수염입니다. 흰수염. 네. 흰수염. 정보. 어, 불주먹 에이스 이것만 해도 되는 거 아니야? 음. 뭐야, 꼬피님이요? <laughs> 그라라라. <laughs> 근데 일단은 그 저 뭐야, 저는 일단 잡아야 될 포켓몬들이 정해져 있거든요. 전설의 포켓몬 파이어 일 번 대대장 불사조 마르코, 이 번 대대장은 지금 에이스가 있기 때문에 어 불주먹 에이스가 있어서 상관없고, 삼 번 대대장 그 생김새가 그나마 비슷한 게 이제 딱구리거든. 딱구도, 딱구리. 다이아몬드 조주. 다이아몬드 되기 전 모습의 조주죠. 예. 아니 비슷한 오 번 대대장인데 그럼 사 번 누구예? 솔직히 육 번에다 모비딕 하나만 내둬도 되거든? 고스트 해놓고 얘는 사 번 대대장인데 죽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라고 하면 되는 거야? 오우씨. 여기 맞네, 맞네. 여기 일 번 맞네. 얘 포켓몬 세터고. 맛만 보자고? 야, 나 불꽃숭이 하나 이걸로 맛보는 거 맞아 이거? 싸워? 와! 받아줬다. 구구네. 히켄? 히켄? 나 근데 포켓몬 하나로 덤비는 거 이거 맞는 판단이냐? 어? 에이스! 에이스! 에이스 죽어버렸어! 컷? 화염자동차. 오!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 오! 마하펀치?
아까의 패배를 복수하러 왔다, 나나양. 나 성장했다. 마펀치! 여기 이십 렙으로 못 잡는 것 같다. 그냥 나도 포켓몬을 좀 더 늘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지금 포켓볼 저 다섯 개 있거든, 다섯 개. 아니, 피가 좀 더 깎였네. 지금 저 피면은 잡을만 한 건가? 카라몬스터볼! 어? 간단하네? 어... 에이스, 에이스, 으, 배. 어. 오야지. 마화펀치. 컷. 아, 그러네. 여기서 포포코인 모으는 게 더 빠르겠네. 일, 일키가 이런 방법이 있었구만.
A few moments later.
아예 학습장치. 일 번 누르고 우클릭? 아. 앞으로 구십이 마리만 더 잡으면 된다. 됐다. 야, 육십사 개 지급됐대. 일일, 일일 보상. 오, 궁원 받았다. 헐. 궁원. 궁원. 아, 포켓몬을 돌려버리는 거라고? 다른 포켓몬으로? 플러시. 플러시 해놓고. 야, 메타몽으로 바뀌었어. 야, 근데 레벨이 삼십이야. 다시 도전하러 왔다. 나나양. 이번엔 이길 수 있겠지. 다시 왔어, 나나양! 내가 왔어! 이번엔 당신을 꺾고. 뭐야! 아니, 아니, 나 맨 첫 번째가 메타몽이었네. 꽃가루, 저리가, 뭐야. 어? 한 방에 훅 뻔했어. 여기 개사기 캐릭이네. 나나양 이런 포켓몬으로 싸우던 거였어? 이런 족사기 캐릭이 다 있나? 보낸 게 아니라 교체한 거라고? 시끄러, 토달지 마. 야, 이걸로, 오케이. 히켄? <laughs> 아니, 농담이야, 농담이야. <laughs> 왜 울고 그래. 야, 근데 좀 아프다? 왜 이렇게 아프냐? 데미지가 남다르네. 잠들었네, 심지어. 어?
헐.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다. 날생마! 그렇지. 두 코. 뭐야, 연옥 한 방이네. 컷? 야, 큰일 났다. 구군 어떻게 잡냐? 피가 이거밖에 없는데. 아니, 저기 제 차례예요. 좀 기다리세요. 사람 참을성이 없으시네. 아, 님 곧 차례 올 거예요. 기다려보세요. 네, 님 차례예요. 하세요. 김 박사님. 어둠의 돌은 버리지 말라고요? 저, 도망가게. 아, 잠깐만. 아! 뭐야, 원킬 아니네. 어둠의 돌도 사냥해야 나오는 거야? 어? 어? <laughs> 나랑 쓰러뜨렸다. 형님들. 팽돌이 옆에 상점 가라고요? 갑자기 왜요? 마을 텔레포트 이거 사라고요? 이거 사면, 아, 그러네. 이거 어디 뭐 이동, 이동되는 거예요? 아니, <laughs> 그거 사서 메타몽 들자고? 그거 맞아? 근데 메타몽 레벨 삼십인데 좋은 거 아니야? 일단 님들 이거부터 사야지. 이거부터 사야 될 거 아니야. 이거 텔레포트부터 사고 해야지. 더 좋은 거 뽑을 수 있다고? 믿어도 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아니, 이거, 이거 맞아, 이거? 던지고. 인생 고도! 야, 땅구리로 바뀌었다! 야, 땅구리! 야, 저, 야, 저 조주잖아, 조주! 야, 조주 됐어! 야, 조주 생겼어! 야, 레벨 삼십오 됐어! 야, 개꿀이네! 다이아, <laughs> 다이아몬드 조주. <laughs> 배경! 됐다. <laughs> 아싸, 개꿀. 근데 그 궁원 쓸 일 없어 보이면 궁원 왜 사란 거야, 이씨. 재밌잖아, 이 지랄하고 있네, 씨. 도라이들인가?
가자, 아보! 인생 고독! 야, 뽀롱나 뭐야? 야, 뽀롱나 레벨 사십육이야. 뭔데, 이거? 이 뭔데, 이거? 이거 좋은 거야, 이거? 야, 레벨 개 높은데? 야, 뽀롱나 뭐야, 이거? 아니, 뭐야. 스치면 독마비 잠들 때까지 사, 사태가 될, 될 때가 있다. 야, 근데 레벨 높으니까 일단은 사용할 수 있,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들? <laughs> 시간 하치 남긴 날아왔네. 입이 하치 남긴 했네. <laughs>
짜잔.
두 번째 관장이 템템버린이에요? 어? 찾았다! 템템버린이다. 아싸! 템템버린 쓰러뜨렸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세 번째. 일로 줄까?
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。
나니모스루나 키자루.